그럼 이제 비빔밥에서 밥과 재료들과 고추장이 맛있게 비벼지면 정말 맛있는 비빔밥이 되지. 마찬가지야. 교회도 그 하나님과 성도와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어우러지면 그걸 교회라고 할 수 있지. 그런데 좀 이 밥과 재료들 그리고 고추장만 있으면 조금 서운하지 않아? 고추장 아니 참기름을 몇 방울 톡톡 하면 풍미가 완전히 달라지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교회에도 이 기름과 비슷한 게 있거든. 그게 뭘까? 그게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야. 성령님. 비빔밥에서 밥과 재료들과 그리고 고추장이 고추장 그리고 참기름이 버무려지는 것이 비빔밥이라고 한다면, 교회는 하나님과 성도 그리고 예수님과 성령님이 한데 어우러지는 곳이 교회다, 이런 것입니다. 좀 그럴싸하지 않아? 비빔밥에 이 재료들이 다 있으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비벼야 되잖아. 숟가락으로 잘 비벼줘야지 맛있는 비빔밥이 되는 것 되, 되잖아. 그런 것처럼 교회도 이 숟가락의 역할을 하는 게 있어. 그게 뭘까? 나는 이걸 말씀이라고 생각해. 말씀. 이 각 재료들이 이 숟가락의 도움을 얻어서 밥과 고추장과 참기름과 아름답게 섞이는 것처럼 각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과 아름답게 섞여지고 비벼지고 조화를 이루어서 그 놀라운 교회가 되는 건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비빔밥과 교회. 즐거움을 위해서 비유를 들었습니다. 다 꼭 맞는 것은 아니겠지만 여러분이 이 비유를 통해서 아하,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이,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엮어지고 비벼지는 것이다 라는 이해를 좀 가지시면 좀 좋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만든 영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